호감 딱 두 명 있대. 두비두밤 어떻게 두 명이나? 빠둠빠 두비두밤 하난 너야. 두비두밤 둠빠 둠빠 두비두밤 라라라 둠빠 둠빠 두비두밤 라라라라.
설아한테 북한 얘기 해줄 거예요. 가끔씩은 있잖아. 설아한테 탈북 스토리를 말해줄 거예요 하는 사람이 있더라. 아니 근데 있잖아, 생각을 해봐. 우리 설아가 갑자기 다섯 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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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덟 살쯤 됐어. 됐는데 설아야 여기 앉아봐봐 앉아봐봐. 엄마가 지금부터 할 말이 있어. 엄마는 지금부터 탈북 스토리를 얘기할 거야. 잘 들어봐. 근데 시간이 좀 오래 걸릴 거야. 엄마가 하는 말 신중하게 들어야 돼. 이러면서 탈북 스토리 엄마가 이래 이래 해서 탈북해가지고 이래 이래 해서 팔려갔었고 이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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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감옥에서 신놈을 만났고 이래 이래 해서 대한민국에 와가지고 이래 이래 해서 살고 있어. 웃기잖아. 그리고 설아 보고 설아 여기 앉아봐봐 앉아봐봐. 엄마는 사실 북한에서 왔다. 북한이란 것이 어떤 것이냐면 북한이란 것이 이런 것이고 저런 것이. 야, 그냥 알아서 그냥 알아서 자연스럽게. 어차피 내 탈북 스토리는 인터넷상에 있잖아. 그걸 보면은 보는 거지. 어, 나는 탈북 스토리를 설아한테 얘기해 줄 건가요? 할 때가 제일 웃겼어, 나. 뭐? 갑자기 앉아봐라 이러면서 막 탈북 스토리, 엄마가 지금부터 탈북 스토리 얘기할 거거든? 거기에 대해 신중하게 생각을 하고 신중하게 들어주렴 이러면서 막 얘기를 하냐? 아, 나 지금 탈북 스토리 여러분들 이제 사백팔십만 명이 봤어요. 거의 지금 사백구십만 명이 되어가거든요. 탈북 스토리가. 이제 오백만 명이 얼마 안 남았어요. 근데 어차피 우리 서로 나중에 커서 볼 때면은 오백 명이 한참 넘었겠지? 그걸로 보면 보는 거지. 자연스럽게 알게 되는 게 좋지. 뭘 가르쳐주고 뭘 말해줍니까? 인터넷을 알면은 충격받을 것 같은데요. 왜 충격받아? 어. 일단은 간단하게 엄마가 북한 출신이란 건 얘기하겠지? 어, 북한 출신이고 남한에 온 것까지만 얘기하겠지? 굳이 탈북 스토리는 얘기 안 하겠지? 음. 만약 물어본다면은? 아니 근데 물어보기 전에 이미 알게 되지 않을까? 충격받는다기보다는 아, 우리 만약에 북한 엄마를 북한에서 왔다는 거 알고 나서 그걸 만약에 탈북 스토리를 인터넷에서 접했다. 그래서 봤다. 그러면은 아, 우리 엄마가 이런 고생을 했구나. 아, 우리 엄마가 이런 걸 겪었구나. 이렇게 생각하지. 충격은 안 받겠지. 생각 이외로 엄마 북한에서 와서 이러는데 북한은 그게 뭔데? 엄마 나 관심 없는데? 이러면 어떡해? 민망해지는 순간이 오면 어떡해? 엄마가 북한에서 왔는데 어, 설아야, 엄마 북한이라는 곳이 어디 어디냐면 한국이랑 옛날에 한민족인데 이래 이래가지고 떨어져 살고 있는데 근데 엄마 거기서 나와가지고 대한민국이랑 중국을 거쳐서 다 대한민국에 왔거든. 그래서 지금 여기 대한민국에서 아빠를 만나가지고 결혼을 한 거거든. 네가 태어난 거야 이러는데 갑자기 우리 딸이 응? 엄마 근데 그게 왜? 이러면 어떡해? 나중에 커봐야 알겠죠. 그리고 그런 게 중요한 게 아니죠. 뭐 어디 태어나고 어디서 어떻게 온 게 뭐가 중요합니까? 어쨌든 현실에서 지금 잘 먹고 잘 살고 어, 어쨌든 남한테 피해주지 않고 바르게 사는 게 중요하지.
하, 가족들이 그립지 않아요. 가족들이 다 한국에 왔습니다. 저는 가족이 옆에 있습니다. 걸어서 오 분 거리도 아니고 삼 분 거리도 아니고 이 분 거리입니다. 그 나머지 가족들은 북한에 돌아가셨지만 살아있는 가족들은 전부 다 한국에 왔기 때문에 북한에는 아무도 없어요. 서로 엄마라고 말할 수 있어요. 태어난 지 이제 오 개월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오 개월을 바라보고 있는데 엄마라고 얘기하면서 나랑 대화를 할 줄 안다면 세상에 이런 일이 나가지 않을까요?
한번 봐줘요. 여기서 있을게요. 바람 타고 멀리 벚꽃 향기 스칠.